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clears throat> 사람들이 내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네게 말한 사람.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돌아올 때 다른 사람인 체함이니라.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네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가 전하리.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지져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놓인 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성읍에 들어갈 때 그 아이가 죽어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려 언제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여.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들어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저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 된 지 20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선민 국가였던 이스라엘은 남북 왕국으로 분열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여로보암이었고 남유다의 왕은 르호보암이었습니다. 14장은 이 남북 왕국의 시작 당시부터 그들이 얼마나 종교적으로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에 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20절까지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완악함에 대해 소개하며 그에 따른 심판 그리고 죽음까지 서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유다왕 르호보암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여로보암은 하나님 앞에 두 가지 큰 죄악을 범했습니다. 첫 번째는 베델과 단 사이 금송아지 두 개를 세우게 됩니다. 금송아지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32장 모세가 산에 오르고 내려오지 않자 아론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금송아지, 즉 우상, 자신들의 신을 만들고 숭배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임재를 부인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고 금송아지를 신으로 삼아 경배하게 하였습니다. 그 방법으로 여로보암 왕은 나라를 견고히 세우려고 애썼습니다. 모티브, 즉 나라를 견고히 세우려는 의지는 보일 수도 있지만 그 방법과 생각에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는 엉뚱한 제사장 절기 제도를 만듭니다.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여로보암은 실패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시작은 바로 아들 아비야의 병으로 시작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의 뜻과 생각을 먼저 의지하며 인간적인 방법을 내세웁니다. 이 3절에 그 방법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로보암은 그의 아내를 변장시켜 실로에 있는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냅니다. 아히야 선지자에게 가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의 아내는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예언만을 듣고 돌아왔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17절과 18절, 아들 아비야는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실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여로보암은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을 때 그 마지막 순간이라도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드렸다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다시금 인정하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다면 이 스토리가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로보암 왕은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지자까지 속이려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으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만 듣고 아들의 죽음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한 지도자의 인본주의 사상과 방법, 그리고 바르지 못한 예배를 통해 한 나라가 망함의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 왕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같은 죄를 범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절과 20절에는 여로보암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에는 암흑의 시대라고 불릴 수 있는 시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를 접하고 읽고 묵상할 때요, 잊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맺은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 언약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1절부터 기록되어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중 13절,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솔로몬에게도 정확히 전해진 말씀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11장 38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었죠. 38절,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남북왕이 분열되고 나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나 남유다 르호보암의 왕국이 지금 견고하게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다윗에게 하셨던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라는 약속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을까요? 둘 다 모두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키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고 그 길에서 벗어나 인본주의적 삶과 제도를 따랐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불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의 언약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느냐, 즉 하나님 중심적 신본주의적 삶을 살며 복된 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인간의 생각과 방법, 제도를 따라 인본주의 신앙을 따를 것인가의 차이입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우리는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었던 그 언약이 실패한 것일까요? 왕위가 영원히 보존된다는 말씀이 틀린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암흑의 시대가 시작되지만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구약의 언약의 말씀을 모두 완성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무너진 왕권을 세우시고 회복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오늘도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왕위가 언제 최종적으로 완성될까요? 주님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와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긴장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자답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중심적인 삶, 나의 모든 생각과 방법이 하나님 중심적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의 계획과 뜻은 실패할지라도 기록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영원하리라는 사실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다윗의 언약을 회복하시고 이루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약을 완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하신 계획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세상이 추구하는 인본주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 신앙을 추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교회와 환우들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